영 점 칠 명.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의 합계 출산율입니다. 오이시디 회원국 중 합계 출산율이 한 명을 밑도는 곳은 우리나라가 유일합니다. 지난해 출생아 수도 이십사만 구천 명으로 역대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칠십삼만 명이던 출생아 수는 이천십이 년 사십팔만 명으로 급감하였고 이어 십 년 만에 다시 절반 수준으로 추락했습니다. 출생아 수는 줄어드는 데 반해 고령화 영향으로 사망자 수는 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기 힘들 만큼 급속한 인구 절벽에 직면하면서 전국 모든 지자체가 소멸 위험에서 벗어날 수 없는 상황이 됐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인구가 현상 유지되는 데 필요한 출산율은 이 점 일 명인데 한국은 지난 천구백팔십삼 년 이 기준 아래로 떨어진 후 쉽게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 상태가 지속된다면 대한민국 국가 소멸의 우려가 현실이 될 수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에 정부는 지난 이천육 년 제일 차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계획을 수립한 이후 십오 년간 저출산 대책에 이백팔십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예산을 쏟아부었습니다. 또한 제사 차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계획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까지 각종 정책과 예산을 추가 투입하기로 했지만 중구난방 대책으로 출산율 하락 방어에는 실패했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제 전국의 약 삼십 퍼센트 규모의 신생아가 태어나는 경기도의 출산율도 매년 감소해 영 점 팔 명대로 내려오면서 더 이상 소멸 안전지대가 아닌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예산 투입만으로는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어렵다며 경제교육 등 사회구조를 개혁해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지속적인 출산율 감소는 학령 인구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해마다 입학 자원이 줄면서 지방대학을 중심으로 충원 미달 사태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당장 수도권에서도 신입생을 채우지 못하는 대학이 등장하면서 위기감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한국은 끝났다. 일본의 경제지 머니원이 한국 경제성장이 정점을 찍고 내리막길을 걷고 있다는 이른바 피크 코리아론을 제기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의 지디피 증가율은 천구백팔십 년대 평균 팔 점 팔팔 퍼센트에서 이천 년대 사 점 구이 퍼센트로 급감했고 이천십 년대 삼 점 삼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대에는 일 점 구 퍼센트까지 추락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한국의 저성장 원인에 대해서는 인구 절벽으로 인한 노동력 감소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아울러 저출산 고령화의 심화가 생산 연령 인구의 급감을 가져왔다고 진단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팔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이슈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유진로봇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팔월 초에 문자로 이 유진로봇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전쟁이 계속되던 전쟁이 끝나던 일단 피해 상황이 막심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전쟁으로 진행된 피해를 복구해야만 하겠죠. 때문에 이스라엘 재건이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우리나라 기업 중 이스라엘과 관련이 있는 그리고 폐허가 된 도시를 복구할 능력이 되는 한 곳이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이쪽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졌을 당시에도 몇 개월 뒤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했었던 적이 있었죠. 이번 이스라엘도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냐면요. 지난번과 똑같이 이슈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스라엘 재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공구 이공오팔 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이슈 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팔일공구 이공오팔에 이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